자, 이번에 그 신규 반지죠. 이게 우버 포식자가 드랍하는 반지인데, 당연히 제가 지금 뭐 리그에서 직접 잡아서 먹은 거 아니고 스탠다드에서 시청자분이 우버 포식자를 무려 45번 잡아서 하나 먹었다고 합니다. 요거 이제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근데 제가 빌려가지고 잠깐 이 모든 POE에 있는 모든 투사체 스킬을 테스트 해보려고 왔습니다. 액트를 밀다 말고 액트 빨리 밀긴 해야 되는데 이게 더 중요하죠? 요런 게 더 재밌잖아 사실. 일단 활부터 하자. 끼고 있는 김에. 자, 부식성 화살부터 갑니다. 테스트할 때는 이거 투사체 속도랑 상위 다둥 투사체 요거 두 개 일단 고정으로 끼고 데드아이 투사체까지 해서 총 투사체 6발로 7발인가요? 암튼 그렇게 테스트 해볼게요. 여기 좀 어두워서 스킬 잘 보이겠다. 자, 먼저 부식성 화살. 자, 이쪽으로 다 이쪽으로 쏠게요. 왼쪽으로 퉁! 와! <laughs> 부식성 화살은 이거 꽤 괜찮은 거 아닌가? <laughs> 좀 랜덤이라. 자, 다음 거는 이제 얼음 화살. <laughs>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, 반지? 이 정도면? 그냥 맵을 다 쓸어버리는 느낌이라 지금. 얘도 당연히 끝까지 갔다가 다 돌아오고요. 벽에 튕기면은 벽에 튕기자마자 돌아오는 게 보이죠? 자, 활 스킬 이제 분할 화살도 한번 써보죠. 와, 이거 그냥 일단 개멋있다. 자, 우리 천상의 단도. 천상의 단도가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긴 했어요. 자, 봅시다. 칼날은 그냥 이게 랜덤으로 나가면서 여기 깔리면 여기 깔리는 것 같고, 칼날이 이제 저는 다 모일 줄 알았는데 좀 그게 안 되나 보다. 근데 뭐 기본적으로 다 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샷건이 안 되는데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또 맞으면 괜찮긴 하죠. 얘는 안 튕기면 안 돌아와요? 아, 그럼 가까이서 좀 벽에 튕기면 아, 돌아오는 게 보이네요. 가까이서 튕길 땐 좀 애매하다. 그럼 그죠? 잘 못 쓸 것 같고요. 자, 충격 화살. 우와, 이것도 잠깐만 벽에 안 튕기면은 안 돌아오는 느낌이죠 지금. 요거 같은 경우는 궁금했던 게 이제 화살 산개랑 어떻게 작용되나. 똑같죠 뭐. 뭔가 멋있긴 한데 확실히 얘도 안 돌아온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발굴.
이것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안 돌아오는 게 맞지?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얘도 비행속도 달라진 애들은 그냥 다 안 된다고 보면 되겠다. 이런 것도 제 생각엔 당연히 안 될 것 같은 게 바로 화살비. 뭐 딱히 뭐 달라지는 것도 없는 것. 진짜 이게 좀 멋있으려면 화살비를 썼는데 이게 다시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. 그러면 진짜 개꿀잼일 듯. 자, 번개화살. 번개화살 어떨까? 이거 진짜 매핑 좀 재밌긴 하겠다. 번개화살. 네, 이거는 돌아오는 것 같아요. 벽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끝까지 갔다가 오는 것 같은데 얘는? 그죠? 번개화살 실용성은 사실 없음. 왜냐면 번개화살은 근접한 적에 최대 3명 추가 명중이라 그냥 몰려서 때리는 게 낫긴 한데, 뭐 암튼 이런 느낌이고, 연발 사격 같은 것도 되나요 이게? 연발 사격! 이러면 이제 연발 사격으로 매핑 가능? <laughs> 연발 사격 히트다. 멋있다. 이거 one button으로 이제 연발 사격 같은 것도 생각은 해볼 수 있겠다. 보스 딜은 이제 더 약해지죠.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건 반지 swap. 안 할 것 같고요 사실. 뭐 좋은 게 생각보다는 또 많이 없어요 활 중에 지금. 폭발화살 같은 경우는 얘도 뭐 사실상 무쓸모 아닐까? 아, 근데 도라는 와요. 확실한 건 이제 도라는 온다는 거. 얘는 이제 뭐 근데 퍼지면은 꽂히는 개수가 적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뭐 좋아 보이진 않고요. 되긴 된다는 거. 자, 토샷 볼까요? 우와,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거 내 발밑에 다 모이는 거 아닌가요? 이거 여기 풀 샷건 가능한 거 아니야? 내가 만약에 몬스터랑 겹쳐 있다고 가정하면은 여기서 내가 완전 겹쳐 있으면 다 맞는 거 아님? 와, 지린다. 토샷 느낌이 있는데요? 오, 토샷 느낌 있다. 자, 그리고 재앙의 화살. 윙 빵! 이것도 별로 같고요. 얘도 사실 기대했던 건데, 재앙의 화살 전 이 반지 봤을 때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활 스킬이었고, 잠깐 무기를 바꾸고 봅시다. 자, 용암 타격 바로 써볼게요. 못 만나면 여기 있다. 오!
전혀 안 되죠? 아, 나 깜짝이야. 뭐 두 번 튕긴 줄 알았어. 두 번 튕긴 줄 알았어, 순간. 얘 전혀 안 되고요. 왜냐면 시나토 같은 것도 이제 몬스터가 없으면 안 나가죠. 얘 궁금하다. 와, 잠깐만, 돌아오는 건가? 안 돌아오는 것 같지 않아요? 안 돌아오는 것 같지? 나간 애가 돌아오지 않아. 안 돌아오는 것 같고요. 환무투 봅시다. 환무투는 사실 원래 돌아오는 애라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환무투 잘 안 보이니까 잠깐 뭐 하나 껴놓고. 아니 근데 이거 퍼져나가는 것 자체가 그냥 얘는 좀 좋을 수도 있지 않나? 근데 뭐 기본적으로 근데 좋진 않죠. 예. 사실 좋진 않죠. 원래 돌아와요. 얘는 이거 반지 없어도 원래 돌아옴. 그래서 환무투도 사실 뭐 별 의미 없을 것 같고요. 서리칼날 얘도 이제 몬스터가 필요한데 이거 잘 보세요. 나 빠르니까 투사체가 이게 아마 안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? 어? 안 되네? 왜 안 되지? 이게 약간 판정이 좀 독특하다. 안 돌아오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, 생각보다. 약간 2차 투사체 이런 게 많이 안 되는 것 같아. 자, 화산균열 같은 경우도 뭐 당연히 우리가 기대했던 건 이거잖아. 여기서 용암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. <laughs> 아, 진짜 그거 됐으면 너무 멋있었겠다. 하지만 아쉽게도 안 되고요. 코찍! 코찍은 과연 안 돌아오는 것 같죠, 얘도? 벽에 튕긴 애들은 돌아오는데 이제 안 돌아오네요, 기본적으로. 자, 그리고 강철 분할. 와, 잠깐만, 이 강철 분할 같은 거 느낌 있는데요? 이게 파편이 다 돌아오는데? 이거 느낌? Not bad. 오히려 지금까지 썼던 것 중에서 좀 좋은 편인 것 같다. 자, 그리고 번개 타격 봅시다. 번타 같은 거 이제 관심 있는 사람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얘 돌아올 것 같아요. 갑니다. 우와! 다 돌아오죠. 이제 벽에 튕기는 것도 돌아오고 멀리서 쓰는 것도 돌아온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이 반지를 어떻게 활용해야 잘할지 모르겠다. 남은 게 이제 영체나선. 영체나선은 어떻게 돼?
어? 아, 이건 벽에 튕기는 거라 그렇고 그냥 사실상 아무것도 안 된다고 보는 게 맞는 게 아닌가. 일자로 돌아온다고요? 아, <laughs> 이게 다 끝나고 나서 다시 오는구나. 와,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. 그죠? 이게 근데 영체나서는 애초에 근데 조금 의미가 덜할 수도 있는 건 애초에 많이 맞잖아. 좀 감속 같은 거 써서 하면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독성 혼합물인데 독성 혼합물은 아마 안 될 거예요. 되면 퍼지기만 하고 돌아오진 않을 듯. 자, 멋있긴 하다. 당연히 구려지는 겁니다. 이건 너프. 자, 연구 볼까? 와, 다 돌아오네요. 와, 이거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, 잠깐만, 이거 버그 아닌가요? 참, 니미스 빼고 해보자. 이거는 좀 히트인데 원래 벽에 이렇게 터지잖아 이게. 근데 이 반지를 끼면 벽에 안 터지고 나한테 돌아왔을 때 터져요. 아, 무조건 마지막에만 터지나 보다 얘는. 이건 이제 다시 말해 뭐 지뢰 같은 거로 쓰면 지뢰로 다시 돌아오지 않나? 뭐 필수인 것 같고, 이거 잘 모르겠는데 뭐 잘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징을 써야만 샷건이 돼요? 그런 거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. 자, 전기불꽃 봅시다. <clears throat> 저도 이게 진짜 자세히 다 테스트하고 싶은데 님들 지금 리그 첫날 오전 8시 36분 액트 밀 때야. 액트 밀 때. 액트 밀긴 밀어야 되기 때문에. 자, 전기불꽃 이거는 이제 거미 이펙트 한번 껴볼게요. 근데 뭔가 약간 돌아오려는 경향이 있나? 그것도 아닌 것 같고 뭐 큰 차이 없어 보입니다. 왜냐면 빼도 결국 벽에 뭐 한 번만 튕기면 뭐 이런 식이니까. 자, 그리고 동결파동 봅시다. 아, 역시 얘도 그러니까 이런 스킬이 다 안 돼요 지금. 투사체 속도에 따라서 거리가 달라지는 스킬들 있잖아. 요런 게 이제 안 되는 것 같고, 이제 돌아오는 건 이제 벽에 튕겨서 돌아오는 거 말곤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몰려오는 마그마, 마그마 오브라고 하죠. 어? 야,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잠깐만. 이게 뭐냐면 연쇄 될 때마다 방향이 랜덤인데요? 연쇄 한 개 한 개마다 다 무작위 방향이 되는구나.
그럼 이거 이론상 운만 좋으면은 보스가 예를 들어 이 클로가 보스라 칩시다. 이론상 이게 확률적으로 다시 다 여기 계속 계속 여기서만 약간 물고 빨고 할 수 있으니까 not bad일지도? 원래 이제 투사체 감속 같은 거 챙기잖아요, 보스딜 할 때. 운만 좋으면은 잘 지리겠는데? 자, 우리 서리구체. 서리구체도 뭐 근데 대체컬이 원래 있어가지고 좀 감흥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존나 웃기네 이거. 야, 이게 오긴 오네. 아, 느리느리 잘. 아우, 재밌는데요 이거? Not bad. 아무튼 뭐 얘도 적용 잘 되긴 하네요. 뭐 파편의 영주랑 끼는 것도 뭐 될 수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거는 역학투사체. 역학투사체가 이거 어떻게 되는지. 우와! 그냥 돌아오는 것도 잘 돌아오는 것 같고, 일단 멋있다. 돌아올 때는 이제 꾸불꾸불 돌아오는 거 아니고 그냥 일직선으로 돌아오긴 하는데 돌아오는 것도 잘 돌아오네요. 이거는 좀 끌리는데 내가? 딱 붙어서 딜하던가 아니면 뭐 쇠뇌 같은 거 쓰면은 쇠뇌 쪽으로 돌아올 겁니다. 자, 엄습하는 서리. 어? 이거 게이트 아니에요 이거? 이게 다 샷건 되거든요 이거? 근데 얘는 더블 샷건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나갈 때도 이게 진짜 잘 붙어 있으면은 뭐 5발이라고 치면은 운만 좋으면 아예 뒤로 나가는 경우만 아니면은 맞은 거 플러스 여기서는 무조건 돌아오는 건 다 맞으니까. 와, 이거 세겠다. 엄서리 개꿀인데요 이거? 자, 아무튼 얘도 킹능성이 있다 봅니다. 오, 재밌네. 자, 그리고 얼창. 얼창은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 안 돌아오지 않을까요? 일단 써봅니다. 어? 돌아온다. 근데 이게 돌아오는 게 좀 나쁘진 않을 수 있는 게, 돌아올 때 어쨌든 2차 투사체잖아요. 기본적으로 당연히 2차 투사체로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. 맹렬한 포격 같은 건 안 돌아올 것 같죠? 돌아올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전반적으로 지금 안 되는 게 바닥에 던지는 스킬들 있죠. 맹렬한 포격, 뭐 독성 혼합물 이런 거, 그런 건 당연히 안 되고, 맹포는 안 쓸 것 같고 당연히. 권능 착취도 좀 멋있겠네요. 권착.
와우. 권능 착취 같은 것도 이게 토템 같은 거로 세네. 그런 걸로 쓰는 거 괜찮거든 사실. 권착토. 뭐 이게 더 좋을지 안 좋을지는 뭐 해봐야 알겠지만 얘도 재밌어 보입니다. 일단 완더류가 괜찮네. 완더류가. 자, 번덧 일단 하나만 딱 던져볼게요. 번개덧. 이거 그냥 이거 원래 있지 않나 이거? 그쵸, 대체컬에 원래 있어 이거. 뭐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. 자, 그리고 요즘 진짜 절대 거의 안 쓰는 정수흡수 온다. <laughs> 근데 얘 와서 뭐해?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멋있긴 한데 와서 뭐함? 아, 낭만. 자, 고드름지뢰도 봅시다. 이거 되면 좀 괜찮을 수도 있겠다. 아, 안 되죠. 이것도 역시 투사체 속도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냥 퍼져나간 애는 돌아오지 않고 벽 맞은 애만 살짝 돌아온 느낌. 예. 자, 다음 금단의 의식. 안 돌아오겠죠, 얘도? 아, 이거 자해 정도가 세면 죽기도 하는구나. 아하. 근데 어쨌든 뭐 얘도 딱히 크게 의미는 없고 오히려 안 좋죠. 샷건만 안 되고. 다음 거 이제 구형번개 봅시다. 구형번개는 진짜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게 일단 한번 써볼까요? 얘도 역시 벽에 맞은 거 아니면 안 돌아오네요. 이런 스킬이 되게 많네. 자, 역학 폭발. 뭐야 이거? 이거 게이트 아님? 이거 여기 이거 <laughs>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? 이게 역학 폭발이 단점이 이게 매핑은 진짜 거의 원탑 스킬이긴 한데 샷건이 이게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보스한테 다 맞출 수가 없잖아 이걸. 와, 지리는데요? 잠깐만. <laughs> 야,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느낌이? 진지하게. 요거 not bad. 완더류가 좀 전반적으로 느낌이 괜찮은데? 예, 어차피 매핑할 때 이제 몹에 가면 터지고 보스 한정으로는 이제 겹쳐있다고 가정할 때는 또 말도 안 되게 좋고. 역학폭발 히트. 오, 자, 겨울보조 봅시다.
안 되는 것 같죠? 돌아오진 않는 듯? 당연히 벽에 튕긴 건 근데 또 돌아오는 느낌이다. 파편의 형제랑 비슷한 느낌. 예, 똑같은 느낌. 그리고 냥냥랜드 갑시다. 느리니까 좀 빨리 빠르게 하면은 어떤 느낌일까? 고양이도 껴줄까? 와, 느낌 있는데요? 완전 멋있네요, 이것도. 자, 영혼분리였고요. 견운! 견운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는데 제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은 느낌? 볼까요? 뭐야? <laughs> 자, 제 마우스 위치 보세요. 나 여기다 놨어. 이번엔 좀 근처로 나갔다. 그 전부 다 이게 투사체가 랜덤으로 나가는 건가? 아, 그런 건 아니고, 아, 그런 건가요? 어쨌든 돌아오는 건 없어. 일단 확실한 건 돌아오는 건 없어. 이거 <laughs> 오히려 구려. 뭔가 이상해. 얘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, 느낌이. 자, 그리고 도객선에는 칼날선에랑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칼날선에 가져왔고요. 일단 도객선에만 먼저 써보면 <laughs> 일단 내가 누른 거, 내가 발사시킨 거 안 돌아오는 거죠, 이거? 제가 궁금했던 건 이거였습니다. 칼날선에 빡! 아, 이게 안 된다. 이게 되면은 진짜 멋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안 되네요? 도객선회가? 이 칼날선회로 나가는 칼날은 다시 돌아오진 않는다. 요거 좀 아쉽다. 자, 일단 요 정도. 요거는 이제 아까 가장 궁금했던 광분의 밸브는 투사체 숫자 대신 이제 분할하거든요. 분할? 몹을 맞추면? 분할했을 때 좀 쓸만해 보이는 거 몇 개 한 번만 써보자. 자, 부식성 화살 봅시다. 추천받은 스킬 부식성 화살. 와우! 근데 이게 진짜 광분의 유산 쓰기엔 좀 <coughs> 봐봐요. 이게 이런 경우는 있어. 이게 진짜 좋은데 첫 번째 타겟을 일단 맞춰야 그 다음에 확 퍼지거든요? 지금 그러네. 지금도. 이게 처음 쏘는 것도 랜덤이라서 맞기만 하면 진짜 히트인데 이거? 가까이 써서 맞추기만 하면은 퍼져나가는 게 꽤 괜찮네요.
얘 not bad. 지뢰 같은 거 괜찮겠네요, 오히려 진짜로. 그러니까 이게 이 반지를 쓸 거면 그냥 지뢰가 그냥 국룰 같은데? 뭐 지뢰 같은 거 진짜 지뢰밖에 안 떠오른다. 저도 이제 더 뭔가 정확한 테스트와 이런 거 하고 싶지만 나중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액트 좀 밉시다. 나 액트 어디까지 밀었지? 액트 5까지밖에 못 밀었나?